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3월 23일부터 4월 21일까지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여러분의 정신을 쏙 빼놓을 한정 이벤트 및 프로모션과 함께 월드 오브 워쉽 2주년을 기념합니다. 프리미엄 tier 4 일본 전함 이시즈키와 보상 컨테이너 5개, 수익 보너스가 포함된 무료 starter pack을 서둘러 가져가세요. 본편을 무료로 받아야 DLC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엘든링은 버전 1.09 패치를 배포하고 게임을 업데이트합니다. 블로거 랜스 맥도날드의 피드백에 따르면 이 업데이트는 이제 PS5 및 PC 플랫폼에 출시했으며 PS5 업데이트 크기는 약 5GB입니다. 이 업데이트는 레이 트레이싱 주변 폐색 및 그림자에 대한 지원을 포함하여 레이 트레이싱 관련 기능을 추가하지만 아직 레이 트레이싱 반사 지원을 추가하지는 않습니다. 엘든링은 이 점검이 16시 00분에 시작되어 모든 플랫폼에서 3시간 동안 지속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일본 퍼블리셔 3고가 사전에 공개한 뉴스에 따르면 반지의 제왕 골룸은 6월 22일 일본 PS5, PS4로 출시하며 가격은 6,800엔입니다. 반지의 제왕 골룸은 PS5, PS4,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엑스박스 원 스위치 및 PC로 출시될 예정이며 이 작품은 반지의 제왕 스토리를 기반으로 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당신은 골룸으로 시작하여 그가 소중히 여기는 유일한 반지인 원링을 쫓는 불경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골룸은 계획적이고 교활하며 동시에 분열된 성격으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